안녕하세요. 탑푸르지오 부동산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김해푸르지오하이엔드 팔십사 타입 구조를 소개합니다. 현대적인 인테리어의 현관 입구입니다. 왼편에는 붙박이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어 우산과 같은 외출품을 함께 보관하기 좋아요. 맞은편에는 팬트리 수납장이 설치되어 캠핑용품 같은 부피 있는 물건 등을 두기 좋답니다. 현관 맞은편에는 첫 번째 작은 침실이 마주하고 있어요. 깔끔한 구조의 아늑함이 느껴지며 매립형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어 의류와 침구류 등을 보관하기 편리해요. 침실 옆으로는 공용 욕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슬라이딩형 거울 수납장과 욕조가 설치되어 있는 공간으로 깔끔하게 이용할 수 있어요. 반대편으로 이동하시면 두 번째 침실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두 번째 침실 내부에도 매립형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어 수납하기 편리한 공간이랍니다. 침실 맞은편에는 틈새 공간을 활용한 팬트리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실내 생활용품 등을 두어 보관하기 좋아요. 개방감이 느껴지는 넓은 공간의 거실이에요. 주방과 마주하고 있는 구조이고 우물형 천장 인테리어로 층고도 높은 효과를 주었습니다. 창밖으로 막힘없는 탁 트인 도심뷰를 볼 수 있답니다. 주방은 십일자형으로 아일랜드 식탁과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고 입구에는 수납 공간이 함께 있는 세미 빌트인장이 자리하고 있어요. 주방 한켠에는 넓은 다용도실이 있어 세탁기 등을 여유 있게 설치할 수 있답니다. 반대편에는 팬트리 수납 공간이 있어 잡다한 물건들을 깔끔히 보관할 수 있어요. 부부 침실입니다. 군더더기 없이 넓고 쾌적한 모습의 공간이에요. 침실과 이어진 동선으로 발코니가 위치해 있고 여기에 더해 에어컨 실외기실 겸 비상대피 사다리가 설치되어 위급 상황 시 이용할 수 있어요. 침실 내부에는 수납력 높은 화장대와 드레스룸, 그리고 욕실이 함께 있어 바쁜 아침 편리하게 외출 준비를 할 수 있습니다.
이상 김해푸르지오하이엔드 팔십사 타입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자세한 문의 및 더 다양한 매물은 김해푸르지오하이엔드 대표 부동산 탑푸르지오 부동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공오오 삼이팔 일일팔팔 또는 공일공 팔오칠삼 칠일삼구 번으로 연락주세요.